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만두 만두를 한번 다 같이 외쳐볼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만두 만두. 만두 만두가 뭐냐면요, 저희 공연에 나오는 넘버인데요. 다 같이 이 만두를 손으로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저, 오, 감사합니다.
박자는 만두 만두.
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한번 해주세요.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어. 아주 좋아요. 이거를 다 같이 외치면서 할까요?
아, 그럼, 아, 아니요.
저? 아니요?
예, 아무래도 카메라 들고 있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살짝만 해주셔도 돼요.
아, 그쵸 그쵸. 네, 손으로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뭐가 있죠?
라스베가스.
네, 반짝반짝이 있죠.
네.
네. 라스베가스 카지노 할 때 다 같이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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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네.
진짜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진심이 아주 느껴지네요.
도와주십시오. 진짜 도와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러니까요.
진짜 한, 한 번만 진짜 부...
도와드릴게요. 어, 많은 분들 오셨는데 믿습니다.
네. 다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피자, no Italian only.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저희 배운 거 있죠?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만두 만두 손으로. 만두 타임. 자, 자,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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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자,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좋습니다. 이제 다음은 어, Mio Dio Mamma Mia 원본 한번 불러볼게요.
준영이가 부릅니다.
아니에요.
봄이요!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맘마!
내가 찾던 작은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소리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좋은데요?
아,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이제 주말이 끝났죠? 아, 네.
그렇죠.
이제 또, 아, 그쵸.
왜 그런 소리를 하세요?
<laughs> 아, 근데 그 전에 오늘 이담이 형이 미오 프라텔로 백 회 공연제입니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이담이 형.
네, 미오, 미오 프라텔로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맞습니다.
네, 전설입니다.
아니, 다들 살아 계십니다. 네.
아, 아, 그쵸. 아, 그쵸.
다들.
아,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laughs> 하여튼 이담이 형의 백 회 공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레전드, 레전드. 네.
그러면 뭐요?
어, 어떻게 할까요?
뭐 어떻게 할- 아, 고맙습니다.
백일 회로?
어, 어, 좋다.
백일 회, 오! 좋다.
어.
너무 좋다. 너무, 너무 좋다.
아, 근데 그건 나만을 위한 거지만.
어.
아니, 우리 다 같이를 위한 걸 했으면 좋겠어. 어.
아, 근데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는 게 저는 너무 축하해서 형을 음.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정말 형을 축하해서.
그러니까 충분히 한번
네.
어.
해볼까요, 한번? 그러면?
좋아요, 좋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부끄러우시고.
마음 같아서.
그럼, 그럼 백일 회 공연은?
우와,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담이 이담이 형의 백일 회 공연은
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담이 형 축하해요.
네, 아.
한 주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잠시 후, 네.
진짜 파이팅!
진짜 파이팅!
잠시 후 이담이의 배웅회가 있습니다. 어, 혹시 그 빨리 집에 가셔야 되는 분들은 어, 그냥 같이 계속 하고 가셔도 돼요.
아,
네. <laughs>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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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